10승.
말퓨리온! 그 상대는 우서!
명예롭게 싸우리라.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튼튼 껍질 비치형 꽃 갈고 혁기기 만들고 갑시다. 요것도 괜찮네요. 콤보. 까마귀 징표. 매 판마다 콤보가 하나씩 있어요. 잘 나오고 있죠. 까마귀, 까마구. 동전 2코 나온다. 좋아.
축복이 필요하신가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드로우 한 장. 뭐 카드 안 써도 영능 써도 똑같았는데 드로우 하나만 더 보려고. 아파네임. 결과론 얘기지만 그냥 영능 쓴 게 낫겠네요. 그냥 결과론적 얘기지만.
자연을 위하여.
자, 다시 필드는 비슷해졌고, 우리가 4코스트 카드를 다음 턴에 드로우 하느냐 못하느냐 달려있어요. 4코스트 혹은 그 이하의 카드를 까마귀라도 좋은 나오면 좋겠어. 위습만 빼고 4코스트 이하 하수인 아무거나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4코스트가 아니어도 좋으니까.
이건 어떨까?
다행이다. 요런 거 나와서 다행이죠.
자연을 위하여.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명치. 요거 내고 잡을게요. 그리고 6턴에 해골비룡, 7턴에 박물관 마트 나갈 수도 있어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18뎀, 12했다가 15뎀 했다가 19뎀. 그건 피해야지. 그건 피해야지.
자연을 위하여.
잡고 요거 낼게요. 요거에서 도발을 좀 갖고 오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체력 4는 남으니까 고민하네요. 달릴지 정리할지 고민하네요.
만물의 균형은
만물의
한 턴 버티기.
문제가 생겼.
다고 들었습니다만.
긴목공룡으로 가능하면 도발. 안 나왔네. 질풍으로 가자.
정숙하게.
어디선가 누군가에 나를 부르고 있어. 약해지지 마. 우린 해낼 수 있어.
이건 어떨까?
우리 덱이 진짜 강한 이유를 보여드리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 다음 마술은
잡고 잡고. 오케이. 그래서 이제야 좀 트인다. 이제야 좀 숨통이 트인다. 이대로 한번 가면은 버틸 수 있다. 아니야. 아, 넓적갈 한 턴만 늦게 나왔으면은 다음 턴에 도발 딱 들어해갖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에이, 눈치 없기 툭 튀어나와서는 눈치도 없지 하여간 넓적하려고.
말퓨리온! 그 상대는 안두인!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무리의 드루이드 만들고 갑시다.
동전 폭격수하고 그 다음에 요거 낼게요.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이 세계를 삼.
요거 냅시다. 생삼 도발. 요거 내면은 바로 연계 들어가죠. 바로 다음 턴에 스테고도 만들 수 있어요. 이걸로.
제서제로
정말 잘하셨어요. 이건 어떨까?
할 게 없나 본데 아예.
불장난 좋아하냐?
은혜로운 밀림이여.
우리의 떡도발대기 슬슬 위치를 바랄 때가 왔다. 안두인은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아니 저렇게 많은 도발을 어떻게 뚫는다는 거지? 다음에 그 뭐야, 안 나왔네. 안 나오면 말고
내 밀림에서 나가.
요거 하나 내고 꽃정령 갑시다. 6턴에 딱히 할 거 없으면 내도록 하게 갖고 왔어요. 이제 뭐 엔간하면 요거 두 개를 내겠지만 혹시라도 진짜 할 거 없을 때 요걸 내도록 하게.
괜찮을까? 이건 어떨까?
천벌. 용기병으로 저 갖고 왔네. 근데 이걸 잡아야지 지금 드로우를 보고 있어? 진짜 너무 너무 막막해갖고 저렇게 하는 건가? 진짜로 할 게 너무 없어갖고.
방어태세 완료.
반짝이. 주인님께서 굶주리셨다.
어쨌든 간에 얘는 잡을 거니까 상대방이 안 잡을 리가 없죠. 잡고 얘로 쳐놓긴 하겠죠.
반짝반짝.
그냥 낼게요. 이거 저거 안 해 상관없어. 하지마. 필요없어. 적응하지마. 그냥 50으로 낼 거예요. 광역기가 없기 때문에 아까 전에 정리 못하고 되게 어영부영 간 건데 그 틈을 와, 해고의 비롱이라니. 호박석 개수 5뎀 6, 7, 8.
자연을
하...
괜찮을까?
아, 태고의 비룡 진짜. 아, 요걸로 뭐 할만한 게 있나? 혼절? 혼절랑 버틸만한가?
만물의 균형을
만물의
마에토로 들어와나 볼까?
어떻게 할까?
진화의 포자로 독성 뽑으면은 어떻게든 표현이 가능한데. 암살로 갑시다.
사라져라.
정말 잘하셨어요.
이게 제일 좋았어요. 암살밖에 없어. 혼절이었으면 혼절 골랐을 텐데. 역시 사제라도 뒷심이 강해요. 초반에 완전히 필드 먹어야 되는 건데 먹다가 태고의 비룡 맞아갖고, 아, 태고의 비룡 생각해야 되는 건데, 이게 멀성화 뭐 신폭 이런 거는 쉽게 생각하면서 태고의 비룡은 잘 생각이 잘 안 난단 말이에요.
괜찮을까?
이게 되게 문제예요.
이 목걸이에 축복이 있길. 집을 남기는 건 누가 자연을 위하여.
화면 내요. 화면 멀쩡한데? 안 움직인다고요? 저 잘 움직이는데요, 저? 뭐지? 제가 한번 제 모바일 유튜브로 들어가서 제 계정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한번 제 계정 들어가고.
P23의 방어도 타임 멈췄다고요?
과연 어떻게 할까?
아니, 잘 움직이는데. 잘 움직이는데. 나갔다 들어왔어요, 한번.
이러면 어떨까?
굳이. 일단은 요 판은 진 거 같은데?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이게 우리가 가능성이 아예 있으면 모르겠는데.
과연
천벌, 아, 그래. 우리 저거 있지. 해골비룡 있죠. 그럼 데스행이 나올 수 있죠. 아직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아예 없는 건 아니야, 아직. 해골비룡에서 데스행 뽑는 실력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아, 나갔다 해도 돼요?
아둔한 자들 같으니
다행이네요. 아예 갔다 오니까 된다니까 또.
공허를 받아들여라.
4, 8, 8, 10. 끝났죠?
날 되살린 건
자연을 위하여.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10승. 10승이면 무난하게 그래도 사기 잘 치고서 온 거죠. 정말 사기 잘 쳤어요. 드루이드로. 오, 골드 오지게 많이 줬어. 골드 오지게 박습니다. 370골. 팩 까고. 키카드.